알콩 알콩 예쁜 알콩
트리보다 예쁜 공룡 될 거예요.
달콩 달콩 힘센 달콩
세상에서 제일 멋진 힘센 남자.
우리 멋진 공룡 되어봐요. 브라키오 카스모도 아름다운 우리 세상 함께해요. 티렉스 오비 힘센 공룡 코리요만 있으면 문제없어. 우리 모두 멋진 세상 만들어요. 아주 옛날 청미르숲 즐거움이 하나 가득 포도처럼 달콤한 싱그러운 이야기가 넘쳐나네. 코리오가 너무 좋아.
코리오가 너무 싫어.
반짝반짝 코리요.
찌끈찌끈 코리요.
코리요리 코리요리 코리 요리 코리 요리 코리 요리 코리 요리 코리 요리 코코 리오 리오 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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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코 코리요.
신선한 말. 대체 이게 뭐야?
알콩아, 왜 그래?
티렉스가 나타난 거야?
아무것도 아니야. 저리 가, 저리 가라고.
왜 저래?
얼굴에 이런 게 생기다니. 난 이제 어떻게 되는 걸까? 하나가 두 개가 되고 두 개가 세 개가 되고 결국 온몸이 뾰루지로 뒤덮여서 평생 놀림받고 살게 되는 걸까? 차라리 산으로 올라가 혼자 사는 게 나을까? 어떻게 해야 한단 말인가? 내 운명은 왜 이리도 가혹하단 말인가?
아, 오줌 마려. 으아! 어? 아, 깜짝이야. 뭐야 너?
앞으로 저 달님을 몇 번이나 볼 수 있을까?
웬 공룡신 미역줄기 뜯어먹는 소리래?
지금의 달님은 햇님이 뜨면 또 사라지겠지. 그렇게 모두 사라지는 거야.
대체 뭔 소리래? 아우, 정말이야.
까마귀 눈동자 같은 검은 열매.
응?
응?
이 열매의 맛은 달콤하지만 우리의 삶은 쓰디쓰겠지.
어? 우와, 신선해. 삶이 쓰다? 쓰다 달다는 음식의 맛인데 삶이 쓰대. 그런 신선한 말은 처음이야. 아, 알콩아, 또 해봐, 또. 아, 빨리 알콩아.
저 나뭇잎도 우리도 햇살에 듬뿍 젖어 있어.
오, 신선해. 물에 젖은 게 아니라 햇살에 젖다니.
나도 해볼게.
<laughs>
나는 목이 길다.
그건 신선한 말이 아닌데.
알콩, 달콩, 콩콩콩.
아, 신선한 것 같기도 하고.
아싸!
그게 뭐가 신선해?
알콩달콩의 콩과 머리를 때릴 때 나는 소리가 비슷하잖아.
그럼 다시 알콩달콩 콩콩콩.
그건 달콩이가 먼저 했잖아.
이겼다! 알콩아, 내가... 알콩이가 어디 갔지?
다들 여기 있었네. 알콩이는? 알콩이가 안 보이네.
방금 여기 있었는데. 근데 좀 이상해졌어.
응?
나라는 공룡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아무 목표도 목적도 없는 인생, 허무하기 그지없네. 입을 열면 당연히 입냄새가 나는구나.
안 그래도 배가 허전했는데 잘 됐다.
그래, 그것도 괜찮겠지. 어차피 이 세상이라는 우주의 뱃속에서 덧없이 살다 사라지거나 네 뱃속에서 사라지거나 다를 건 없지.
에? 얘 왜 이러지? 응? 너는 도망 안 가냐?
넌 먹기 위해 우리를 잡으려는 거야. 우리를 잡기 위해 배가 고픈 거야.
아이고, 뭔 말인지 모르겠어.
머리가 나빠서 어차피 다 못 알아듣잖아.
뭐야, 이놈이.
부럽다. 아무 생각 없이 배고플 수만 있어서.
아, 살살.
배고픈 게 부러워.
불쌍하다. 언제나 먹기 위해 쫓아다녀야 해서.
니들이 우리한테 쫓겨다니는 거지?
과연 그럴까?
알콩이가 그랬단 말이지?
굉장히 신선한 말을 많이 했다니까?
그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은데. 고민 있는 게 아닐까?
알콩이가 이상해진 건 확실해.
내가 알콩이를 한번 만나봐야겠어. 지금 어딨어?
네가 날 잡아먹어도 배부름은 순간이고 배고픔은 다시 찾아와.
아, 그렇지.
봐, 배고픈 불행은 영원한 거야.
그럼 어째?
너와 나, 너도.
아?
결국 우린 모두 불행할 수밖에 없어. 뾰루지가 온몸에 번지고 뱃속에서 꼬르륵 소리가 울리면 그걸 가리거나 배를 채워 속여봤자 결국 우린 다시 불행해져.
예? 아유, 그런 말 하지 마. <laughs> 맞아. 난 언제나 배가 고파. 널 먹든 안 먹든.
그럼 내가 먹을게.
그만 둬. 너도 못 먹어. 먹어봐야 어차피 또 불행해져.
헤이, 아깝다.
뭐야? 너도 나처럼 뾰루지가 났네.
응?
<laughs> 봐봐. 어?
어, 없는데?
아이고, 이쪽이 아닌가?
아,
아, 이쪽. 보여? 이거 되게 간지럽지 않냐?
너도?
어?
<laughs> 그래, 너와 나는 같은 뾰루지를 공유한 자연의 피조물이야.
피조, 뭘?
결국 너랑 나는 하나인 거야.
에이, 그게
저 시냇물의 물방울들이 각각 구별되지 않고 하나의 시냇물이듯 너랑 나는 자연이란 시냇물의 물방울들인 거야.
그렇구나.
<laughs> 알아듣긴 하는지.
알콩아! 알콩아! 어딨어? 아! 티렉스다!
알콩, 좋은 가르침이었다. 그럼 난 이만 간다.
아, 나도 간다.
어...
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헤매는 한 마리의 티라노를 본 적이 있나?
맨날 보는데?
이슬방울이 바다로 들어가면 이미 이슬이 아닌 거지.
아, 대장, 왜 자꾸 헛소리야? 고작 벌레에 물려 뾰루지 좀 난 것 같고. 그런 거라면 나도 있다.
뭐? 벌레 물려?
알콩아, 괜찮아?
아, 이게 벌레에 물려서 생긴 거라고?
얘 왜 이래?
이게 벌레에 물린 거란 말이야?
어? 이거? 이거 침 바르면 금방 나.
그리고 이렇게 목을 돌린 다음에 혀를 세 번 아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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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금방 나.
<laughs> 금방 없어지는 뾰루지란 말이지. 고작 벌레에 물려 생긴 거라고? <laughs> 그럼 나 안 죽는 거야?
뾰루지에 죽는 공룡도 있어?
글쎄.
아, 알았다. 그래서 갑자기 모든 게 우울하고 의미 없고 세상 모두가 너와 달리 행복해 보이고 그랬던 거지?
역시 트리는 대단해. 제발 내 머릿속에 들어오지 말아줘.
우와, 신선한 말이 또 나왔다. 머릿속에 들어간대. 트리가 어떻게 알콩이의 작은 머릿속에 들어갈 수 있겠어? <laughs>
신선한 말, 신선한 말. 안 떠올라. 내 머릿속에 뭉게구름만 가득해.
우와.
아, 그게 뭉게구름에 가려져서 맨날 뭘 깜빡깜빡 잊어버리거든.
오, 제법 신선한 말이야.
나도 해볼래. 코리요랑 놀아요, 소라로 만든 피리로. 코리요랑 불어요, 신선한 말 소리로.
우와, 정말 신선해. 지금 뭐 한 거야? 어떻게 한 거야?
뭐 그냥 생각나는 대로 떠들어봤어. 마음이 느끼는 대로 프리스타일로.
우와.
애초에 신선한 말을 한 사람은 나야.
그래, 애초에 처음 신선한 말을 발명한 사람은 너야. 그럼 달콩이보다 더 신선한 말을 할 수 있어?
물론. 숲속의 민들레꽃이, 민들레꽃이 포도꽃처럼 활짝 피었네.
아, 그게 왜? 민들레꽃이 필 때 포도꽃도 피는걸?
포도꽃은 내가 잘 알아. 여기 나보다 더 포도 많이 먹은 공룡은 없을걸? 포도꽃은 민들레꽃이랑 다르게 생겼어.
웃지 마, 다시 할 테야. 숲속의 민들레꽃이, 꽃이 브라키오같이 피었다?
나? 응.
아, 미안. 내 꼬리가 전혀 떨리지 않는 걸 보면 신선한 충격이 없어.
포도는 달콤하지만 우리 삶은 쓰디 쓰다.
그건 아까 한 말이잖아. 그 말은 주라기 화석처럼 오래됐다고.
어?
우와.
쥐락이 화석처럼 오래됐더니 완전 신선해 코리요.
네 말은 티렉스처럼 냄새나.
전혀.
네 이름 브라키오, 고드름 다 가리오, 여드름 다 짜리오, 이여름 다 타려. 내 마음은 절망으로 출렁출렁, 얘 콧구멍은 콧방귀로 벌렁벌렁.
내 콧구멍 마음대로 사용하지 말라고!
미안 미안 쏘리요.
오, 저 달은 차올랐다 줄어들어도 여전히 달.
우와, 멋지다, 코리요.
멋지다 코리요.
정말.
아까 알콩이 잡아먹을걸.
그럼 뭐가 달라지는데?
그럼 배가 불러지겠지. 적어도 지금 이 정도로 배고프진 않을 거 아니야?
아유, 그러네. 아이고, 그 먹을걸.
그걸 이제 깨달았냐? 아유, 배가죽이 등가죽에 붙겠어 정말.
<laughs> 배가죽이 등가죽에 붙는다고? <laughs> 아, 그 말 참 신선하다.
흥?
<laughs>
생각해요. 그 옛날 이 세상에서 살던 아름다운 모든 것들 이제 어디에 있을까? 밤하늘 빛나던 별들이 낮에는 안 보여도 우리들 마음엔 언제나 반짝이고 있는 것처럼. 생각해요. 그 옛날 이 세상에서 살던 아름다운 모든 것들 이제 어디에, 모두 다 어디에 있을까? 생각해봐요. 생각해봐요.